네, Fast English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여행영어 파트 삼백이십 문장 도전입니다. 자, 두 번째 책 A에 있는 단계 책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쇼핑하는 장면입니다. 어, 전의 장면들도 여러분 반복해서 보고 계시지요? 어, 많이 보시면서 여러 가지 패턴인 것 같지만 거의 비슷한 말들로 반복해서 이야기하실 수 있어요. 내가 쓸 수 있는 표현들을 응용해서 쓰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어려운 표현을 접근하는 것보다는 보통 회화를 할 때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지 않거든요. 쉽게 쉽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하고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이해하는 우리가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위한 영어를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열 문장 시작하겠는데요. 같이 하시면 생각나시는 문장들을 바로바로 이야기하시는 Fast Talk 잊지 마시고요. 소리내서 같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문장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 이거 환불하고 싶습니다 라는 표현을 우리가 쓸 때가 있어요. 그렇죠? 환불하다 할 때 우리가 refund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데요. Get a refund. 그렇죠? 환불을 받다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I want 도 되지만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이거요. 그렇죠? 좀 길게 말했어요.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그렇죠? 요거 환불 받고 싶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우리가 외국에서 물건을 사셨을 때 영수증을 버리지 말고 갖고 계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영수증이 있어야 꼭 환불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행 그 기간 안에 가서 환불을 받고 싶으실 때는 그 영수증 확인하시고요. refund가 안 되는 제품은 여러분들 미리 사시기 전에 꼭 보시고 착용도 해보시고 사는 걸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거를 바꾸고 싶다. 그죠? 완전히 환불이 아니라 색깔을 바꾸거나 아니면 흠집이 있어서 교환하고 싶습니다 라고 할 때는 우리가 change라는 단어를 쓰면 되겠죠. I'd like to change this one. I'd like to change this one. 그쵸? 이거 바꾸고 싶은데요. 뭘로요? 뒤에 붙일 수도 있지만 쉽게 이야기했고요. 여기에 얼룩이 있어요. 우리가 얼룩이 있다 할 때 우리가 stain, 그쵸? 우리 stainless, 그쵸? stainless 하는데 얼룩이 지지 않는다고. 그렇죠? It has a stain here. It has a stain here. 여기 얼룩이 있어요. 가방 샀을 경우 얼룩이 묻어 있을 경우들도 있죠. 그럴 경우에 it has a stain here. 흠집이 있어요. 뭔가 긁히거나 상처가 있을 경우, 그렇죠? 얼룩이 뭔가 묻어 있는 게 아니라 흠집이 나 있거나 파여 있거나 이런 분들은 흠집이라고 얘기해서 그거는 damage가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it's damaged here. 여기에 흠집이 있었어요. 그렇죠?
It is damaged here. 여기 흠집이 있었어요. Damaged here. 이라도 얘기도 되지만 앞에 it's 붙여주시면 좋고요. 제가 어제 이걸 현금으로 계산했습니다. 라고 어떤 카드로 계산했는지 현금으로 계산했는지 묻는 경우도 있죠. I paid in cash yesterday. I paid in cash yesterday. 그렇죠? 어제 제가 현금으로 계산했습니다. Paid, 계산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어, 옷을 샀을 때 너무 길거나 너무 딱 맞거나 끼거나 이런 표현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소매가 너무 깁니다. 우리가 sleeves라고 하죠. 소매는. 그래서 the sleeves are too long. 너무 깁니다. 저에게 to me도 할 수 있지만 뒤에 빼고 the sleeves are too long. 그렇죠? 너무 짧아요? The sleeves are too short. 그렇죠? 저한테 너무 딱 맞습니다. 그렇죠? 꽉 낀다 할 때, 그렇죠? 어, just right. 딱 맞는 게 아니라 it's too tight for me. 제게는 너무 꽉 끼네요. It's too tight for me. 그렇죠? 이건 너무나 헐렁합니다. It's too loose for me. It's too loose for me. 그렇습니다. 이거를 이걸로 바꾸고 싶습니다. 바꾸고 싶다. 그럴 때 exchange. 그렇죠? Please exchange this for that one. 저걸로 바꾸고 싶어요. Please exchange this for that one. 이거를 저걸로 바꾸고 싶어요. Please exchange this for that one. 저걸로요. 자, 열 문장 해봤습니다. 지금부터는 열 문장을 한글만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생각하시면서 말하시는 건데요. 이게 너무 큽니다. 저한테. 이거 너무 작습니다. 환불하고 싶습니다. 그렇죠? 이런 표현들 어, 꼭 필요한 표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열 문장 입에 뵐 수 있게끔 연습하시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열 문장은 앞에 한글만 나오면 여러분들 보시면서 영어로 바로 얘기하시는 거 연습해 보겠습니다. 시작할까요? I'd like to get a refund on this. I'd like to change this one. It has a stain here. It is damaged here. I paid in cash yesterday. The sleeves are too long. The sleeves are too short. It's too tight for me. It's too loose for me. Please exchange this for that one.
네, 잘하셨습니다. 좀 어려운 표현, 좀 긴 표현도 있지만 또 응용해서 좀 짧게 바꾸실 수도 있고요. 이게 이겁니까? 이건 저한테 좀 큽니다. It's too 뭐하다. Too big for me. Too short for me. 이런 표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얼룩이 있다. 우리가 stain, 그렇죠? 뭐 흠집 있다. 그렇죠? Damaged, 그렇죠? 환불받고 싶다, get a refund. 이런 표현들 우리가 연습해 봤습니다. 다음 표현도 우리가 이어서 갈 거고요. 다음은 이제 관광하는 장면인데요. 어, 순서 상관없이 복습 영상은 보셨으면 좋겠고요. 복습 영상을 최신으로 나오는 거 먼저 보실 수 있게끔 보통 해놨지만 다양하게 여러 가지 보시면서 입에 벨 수 있게끔 하시고요. 나 이 문장 다 되는 것 같아. 그러면 다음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 고급 영어 표현에서 어, 중국 영어 표현으로 내가 넘어가야 되겠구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어 내가 누군가에게 보여주기보다는 내가 불편하지 않고 싶어서 또 상대가 나로 인해 불편하지 않게끔 내가 같이 의사소통을 말을 하고 싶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꼭 입으로 연습하세요. 머리로 생각하지 마시고 입 밖으로 꼭 소리내서 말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소리 내는 거 부끄러워하시면 영어 안 늘어요. 그래서 자꾸 소리 내셔야 내 발음도 더 좀 부드러워질 수 있어요. 꼭 native 같이 발음하실 필요 없습니다. 대신에 영어처럼 이야기하는 건 필요하겠죠. 그래서 같이 영어로 꼭 얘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고 구독 누르시거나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여러분에게 알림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영상 계속 같이 해주시고요. 오프라인 수업도 즐겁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